삼발 사 쿼터.
차, 차량.
우람이 형 줘, 우람이 형. 우람이 형 잠잠하다.
파울이야 뭐야?
아, 그래.
파울이래. 파울이래 파울. 파울이래 파울. 파울 파울. 파울이에요? 저 파울이야? 재상이 요즘 타는 거 굶주렸어.
역시 야생마.
어. 재상 아무데나 타지 마. 아무데나 올라타고 그래.
우람이 형 잘 안 보인다. 윤종이 형님 바람 바람. 어, 나이스 비.
오늘 무관 이 패 가나?
자, 수영이 수영이.
수영이 형 타는 거 졸라 많아. 이게 처음 하니까 여기 보지.
좋아 좋아.
나중에는 이거 안 보고 여기 보면서 하는 거야.
여기로 게임을 보게 돼.
예, 이거 따라가니까 이걸로 보고 합니다.
저는 이제 아마추어야.
아, 무슨
저는 안 보고 해.
진짜로?
예.
너 너 이 게임 보면서 이렇게 해?
나 이거 보면서 해.
어, 됩, 됩니까 이게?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까, 예, 까먹을 것 같다 하죠.
하다 보면 돼. 하다 보면 되더라니까.
아, 좀 지나면서 더.
세상에 나이스 비. 세상에 농락당함.
경고, 경고, 재상이 형 경고.
움직여.
와, 좋다. 아, good pass, good pass.
어, 커팅, 커팅.
열심히다.
우람이 형 슛 좀 줘라. 우람이 형 슛 좀. 우람이 형 세레머니 보고 싶다.
우람이 좀 줘. 우람이 좀 줘. 씨.
정대만 가자, 정대만 가자.
미츠이가 정대만인가?
오세영 말 걸면 돼요. 오세영 말 걸어요.
어, 나이스 패스.
골대 안 닿다. 팔, 칠, 육.
육 초.
바람바람님. 아, 바람바람님 좋네. 백보드샷 죽이네. 오, 역시 돈도치.
예. 검은색 팀이 골고루 슛을 다 넣고 있습니다.
저게 팔 번 저 테이핑한 거 괜찮은 건가? 아, 안 떨어지냐, 땀 나면?
뭐야?
어우, 농구의 열정이네. 저거 붙이고 나오는 거. 뭐 유튜브에서 보고 붙였나 본데?
저 조모 형대로 있을걸?
그럴싸 그럴싸하게 붙여놨네.
아, 조모 형대로 있을걸요?
아, 그래?
있는 것도 있어요. 그냥 이렇게 나오는 거. 붙이기만 하면.
제껴, 제껴.
아, 좋다. 아, 좋다. 백코트 하자, 백코트. 파울하지 마.
오, 그럼 끝난 거 아니냐 근데?
뭐야? 얼굴 맞은 것 같은데?
올라타! 올라타! 세상이 세 개 남았어. 산수야, 산수.
팔!
오! 방금은 판도도 좋았다.
딱 오세영이 좋아하는 스타일.
호호호호호. 호호호. 야, 저 새끼 죽여버려, 세영아.
우한이랑 확정돼서 봐주는 거.
뒤치기. 야, 우리 하게 이제 그만해. 야, 좀 어떻게 해봐.
찍었, 찍었지?
찍었습니다. 아하.
아하.
아이. 나이스.
우람이 형, 우람이 형 슛 좀 줘라.
한 번을 못 쐈어 진짜.
야, 이제 우리 하게 그만해.
이십이 점 차야.
와.
아직 불안해.
나이스. 괜찮아요.
경거망동했다.
살렸어. 아, 또 카드.
야, 밟고, 야, 밟고 덩크해. 야, 밟고 덩크.
아, 아깝다.
아깝다, 씨.
진짜.
야, 밟고 덩크 했었어야지, 씨.
아,
야, 덩크하라고 딱 해줬는데, 그래, 씨.
야, 그럼 유파울 아니야? 아니, 진로방해.
진로방해한 거지.
방정훈 파울.
뭐야?
어, 나 같으면 했다, 진짜. 밟고 덩크했다.
아깝다. 까비, 까비, 까비.
자신감 붙었구만, 또. 자신감 붙었어. 오. 야, 챔피언 우승한 거 아니야, 지금?
힘 빠졌다, 힘 빠졌다.
근데? 맞아. 우승한 거 아니야?
오, 선생님 안 들어가네.
야, 이제 우리 하게 그만해. 시간 가.
블랙볼이라 이제 블랙볼로 주는 느낌이야 되게. 블랙볼로 되게 해주는 느낌이야. 블랙볼 할게요, 블랙볼. 우리, 우리 볼이라서 보는 거 아니야?
볼리볼 거린다고요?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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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자, 한 골 넣자!
드디어, 드디어.
에!
한 번 더.
에! 어이, 안 들어가는 줄 알았다, 씨.
그만해, 그만해 이제. 그만해.
수고했다, 수고했다.
끝.